응, 안녕하세요.
너 뭐야?
어, 어, 봉구, 봉구 춥습니다. 응, 응, 좋다. 응, 좋다. 응, 응, 좋다. 응, 봉구 조금만 더 잘게. 알지, 아가? 봉구 조금만 더 잘까요? 어, 간지러워요. 간지러워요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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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롭히지 마세요. 괴롭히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간지러워요. 어.
여보, 왜 자?
응.
뭐 나가기로 했잖아. 데이트하러 나가기로 했잖아. 잠깐만 쉰다며. 지금 벌써 열한 시인데?
응?
벌써 열한 시라고.
뻥치지 마.
진짜야. 너 오래 잤어.
뻥치지 마. 아, 아니잖아, 이씨. 응? 응? 에이, 베개 다 꼬집을 거야.
<laughs> 우리 나가기로 했잖아.
연결가자. 등에 손댔다.
이상한 얘기네. 여보,
응. 네.
저기 봐.
어디?
옆에.
응? 응?
너 다 찍혔어. 나가기로 했는데 자는 거.
아니, 조금만 이따가 해줄게.
일어나.
이제 일어나?
응? 응, 나가야지.
거짓말 나쁜 사람은 뽀뽀 안 해줘.
뽀뽀 안 해줘? 왜 안 해줘?
거짓말 하니까.
너도 그럼 거짓말 했으니까 뽀뽀 안 해줘야겠네?
무슨 거짓말?
놀러 나가기로 해놓고 자니까?
이제 좀 이따 가면 되지. 좀 이따 가면 되니까 아직 거짓말 아니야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어, 어, 예쁘다. 오, 잘하네. 배장 주세요. 어? <laughs> 어, 도망간다. 너 왜 도망가냐? 너 왜 실컷 뽀뽀하고 도망가냐? 야,
아, 누가 본 것 같아.
봤으면 어때?
그 아파트 주민이 본 것 같아.
봤으면 어때?
부끄러워.
그냥 와.